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골프 파트너 Goodsound입니다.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싱글이라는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계십니다. 하지만 팔십 대 초반의 벽 앞에서 좌절하며 도대체 무엇이 문제일까? 라는 질문을 수없이 되뇌곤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이 싱글의 문턱을 넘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와 그 문을 열기 위해 반드시 갖춰야 할 조건들에 대해 아주 현실적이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골프 인생의 새로운 이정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절대적인 경험치의 법칙, 연습량과 필드 라운드는 비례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바로 절대적인 경험치의 법칙입니다. 많은 분들이 연습장에서 수천 개의 공을 치면 언젠가 싱글을 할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물론 연습은 실력 향상의 필수 불가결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골프는 연습장에서 완성되는 스포츠가 아닙니다. 골프는 마치 복싱과도 같습니다. 샌드백만 수천 번 친다고 해서 실제 링 위에서 상대의 움직임에 대응할 수 없는 것처럼 매트 위에서만 완벽한 샷을 구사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실제 필드는 살아있는 생물과 같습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바람, 발끝 오르막과 내리막 라이, 깊은 러프와 단단한 벙커 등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로 가득합니다. 이러한 변수 속에서 최적의 샷을 만들어내는 실전 감각은 오직 필드에서만 기를 수 있습니다. 필드 경험은 단순히 공을 치는 행위를 넘어 다양한 상황에 대처하며 몸의 유연성과 창의적인 샷메이킹 능력을 키우는 과정입니다. 사람마다 재능과 습득 능력의 차이는 있겠지만 진정으로 싱글을 목표로 하신다면 냉정하게 자신을 돌아보셔야 합니다. 일주일에 오 일 정도는 연습장에서 땀 흘리는 노력과 최소 일주일에 한 번 이상 필드에 나가 그 노력을 실전 데이터로 전환하는 과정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경험치가 쌓였을 때 비로소 티잉 그라운드에 서서 두려움 없이 홀 전체를 읽고 자신만의 공략법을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아직도 첫 홀 티박스에서 드라이버를 쥐고 가슴이 떨린다면 그것은 아직 실전 경험이 더 필요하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독학의 한계, 전문가의 객관적인 눈을 빌려야 합니다. 레슨 없이 싱글은 불가능한가? 라는 질문에 단호하게 아니요라고 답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일, 이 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싱글을 목표로 한다면 레슨은 필수적입니다. 이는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많은 일반 골퍼분들이 골프를 다른 생활 스포츠와 혼동하는 오류를 범합니다. 내가 왕년에 운동 좀 했는데라며 자신의 운동신경을 과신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 중에 골프 고수를 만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골프는 팀 동료가 나의 실수를 만회해 줄 수 있는 단체 경기가 아닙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오롯이 혼자서 모든 상황을 판단하고 책임져야 하는 지극히 개인적인 스포츠입니다. 또한 일상생활에서는 거의 사용하지 않았던 미세한 근육들을 정교하게 컨트롤해야 하며 발 아래 생명력 없이 놓인 작은 공에 생명을 불어넣어 목표 지점까지 살려보내야 하는 고도의 집중력을 요구하는 게임입니다. 필드에서 만나는 행운은 결코 무작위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행운이라는 포장은 탄탄한 기본기라는 실력이 있을 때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어설픈 실력으로 십팔 홀 내내 행운에 기댈 수는 없는 법입니다. 나의 스윙을 객관적으로 봐줄 수 있는 선생님을 믿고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통해 잘못된 습관을 교정하고 올바른 원리를 배우는 과정이야말로 가장 확실하고 빠른 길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게임을 이해하는 능력, 코스를 읽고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골프는 단순히 공을 멀리 정확히 치는 능력을 겨루는 스포츠가 아닙니다. 열여덟 개의 각기 다른 퍼즐을 풀어가는 전략 게임입니다. 모든 골프 코스는 설계자의 철학이 담겨 있으며 파만 해도 성공인 어려운 홀과 전략적으로 스코어를 줄여야 하는 홀이 명확히 구분되어 있습니다. 진정한 싱글 골퍼는 티잉 그라운드에 서기 전 홀의 전체적인 레이아웃을 분석하고 자신의 현재 컨디션과 샷 능력을 고려하여 이번 홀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 명확한 계획을 세웁니다. 어떤 홀은 과감히 보기를 각오하며 안전하게 끊어가고 어떤 홀에서는 버디를 노리고 공격적으로 플레이합니다. 무조건 드라이버를 세게 휘두르고 공이 어디로 가는지 하늘만 쳐다보는 소위 운에 맡기는 골프로는 안정적인 싱글 스코어를 기록하기 어렵습니다. 코스 설계자의 의도를 파악하고 위험 지역을 피해가며 파를 기본값으로 플레이할 줄 아는 코스 매니지먼트 능력을 갖추는 것. 이것이 바로 팔십 대와 칠십 대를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연습을 할 줄 아는 지혜, 양이 아닌 질로 승부해야 합니다. 연습장에 가는 모든 골퍼가 똑같이 실력이 늘지는 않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연습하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드라이버 비거리가 만족스럽다는 이유로 한 시간 내내 드라이버만 치고 있다면 그것은 연습이 아니라 노동에 가깝습니다. 제가 한 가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드라이버 열 개를 연속으로 쳐서 연습장 중앙 그물 이백 미터 지점에 단 한 번의 휘어짐 없이 똑바로 보낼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싱글을 칠 자격이 충분합니다. 그 정도의 집중력과 인내심을 가진 분이라면 아이언과 웨지, 퍼터 역시 달인의 경지에 오를 때까지 연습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골퍼들은 열 개의 공도 중앙에 보내지 못하면서 자신의 스탠스, 그립, 스윙 궤도에 대한 아무런 고민 없이 기계적으로 클럽을 휘두릅니다. 평균 팔십 대 타수를 기록하는 골퍼가 한 라운드에서 드라이버를 잡는 횟수는 최대 열네 번입니다. 나머지 육십에서 칠십 번의 샷은 아이언, 웨지, 그리고 퍼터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도 연습의 팔십 퍼센트를 드라이버에만 쏟고 있다면 완전히 거꾸로 연습하고 있는 셈입니다. 물론 드라이버가 멀리 똑바로 가면 골프가 쉬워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마추어에게는 분명 한계가 존재합니다. 이백 미터만 안정적으로 페어웨이에 보낼 수 있다면 대한민국 어느 골프장에서든 싱글을 할 수 있습니다. 단 다른 클럽들도 그에 준하는 실력을 갖췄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설계자의 의도를 읽는 능력, 긴 홀과 짧은 홀의 공략법을 구분해야 합니다. 코스 설계자는 골퍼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 특히 페어웨이가 극단적으로 좁은 롱홀은 당신의 실력으로 이 좁은 공간에 공을 보낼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 것과 같습니다. 이 질문에 아니요라고 판단된다면 정답은 과감하게 끊어가는 것입니다. 파포이든 파파이브이든 랜딩 지점의 폭이 이십 야드도 채 되지 않는 곳에 무모하게 드라이버를 고집하는 것은 현명하지 못합니다. 골프 코스는 처음부터 끝까지 좁게만 설계되지 않습니다.
페어웨이가 어렵다면 그린 주변이 쉽거나 그린의 난이도가 낮은 등 반드시 보상을 주는 구간이 존재합니다. 반대로 넓고 짧은 홀이라도 그린 주변에 깊은 벙커나 심한 undulation 같은 함정이 숨어있기 마련입니다. 자신의 현재 샷 컨디션과 구질을 냉정하게 판단하고 가장 안전하게 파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지점을 향해 공략하는 것이 스코어를 지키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화려한 샷에 대한 미련은 한순간이지만 스코어 카드에 새겨진 숫자는 영원합니다. 그린 공략의 기본 원칙, 머릿속에서 핀을 지워야 합니다. 세계적인 거장들조차 핀을 직접 보고 샷을 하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특히 백육십 미터가 넘어가고 그린 주변에 벙커나 해저드 같은 장애물이 있다면 그들의 첫 번째 목표는 언제나 그린 중앙입니다. 컨디션이 아주 좋을 때조차 핀과 그린 중앙 사이의 어느 지점을 겨냥할 뿐입니다. 그린에 공을 올리기만 하면 아무리 먼 거리라도 퍼터로 다음 샷을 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하지만 핀을 직접 노리다가 조금이라도 실수해서 벙커나 깊은 러프에 빠진다면 파를 지키는 것은 고사하고 더블 보기를 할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아마추어 골퍼는 머릿속에서 핀이라는 목표물을 과감히 지워야 합니다. 그린의 가장 넓은 지역을 향해 편안하게 샷을 하십시오. 신기하게도 그렇게 했을 때조차 때로는 잘못 맞은 샷이 행운처럼 핀에 붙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것이야말로 실력이 만들어낸 행운입니다. 실력 향상의 그래프, 골프는 계단식으로 성장합니다. 골프 실력은 정비례 직선으로 향상되지 않습니다. 구십 대에서 팔십 대 중반까지는 비교적 수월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팔십오 타에서 팔십이 타로 줄이는 것, 그리고 팔십이 타에서 칠십구 타의 벽을 넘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노력을 요구합니다. 스코어가 낮아질수록 실력 향상의 그래프는 점점 더 가팔라져 오르기 버거워집니다. 이것이 골프가 어려운 이유이자 동시에 그토록 매력적인 이유입니다. 그 가파른 계단을 오르는 과정 속에 엄청난 도전과 성취, 그리고 승부욕의 끝에서 오는 희열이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주변의 투어 프로와 경기를 해볼 기회가 생긴다면 꼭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와는 차원이 다른 볼의 탄도와 비거리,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는 정교함에 입이 떡 벌어질 것입니다. 골프는 결국 스코어 카드로 모든 것이 증명되는 냉정한 스포츠입니다. 아직 갈 길이 먼데도 자신만의 아집에 빠져 누구의 조언도 듣지 않고 잘못된 방법으로 연습장에서 드라이버만 휘두르며 한 달에 한두 번 필드에 나가는 것으로는 결코 싱글의 문턱을 넘을 수 없다는 것이 냉정한 현실입니다. 스코어의 마침표, 퍼팅을 지배하는 자가 게임을 지배합니다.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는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아마추어가 프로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영역은 퍼팅이다. 이는 엄청난 연습을 통해 퍼팅만큼은 프로 수준에 근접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싱글을 목표로 한다면 그 정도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라운드 내내 쓰리 퍼팅만 하지 않아도 싱글 스코어는 저절로 따라옵니다. 대부분의 보기 플레이어들은 오비나 해저드처럼 눈에 보이는 큰 실수에는 분노하고 반성하지만 조용히 타수를 갉아먹는 쓰리 퍼팅의 심각성은 쉽게 간과합니다. 사실 스코어를 가장 쉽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은 퍼팅 연습에 있습니다.
집에서는 퍼터와 친해지는 시간을 갖고 연습장에서는 반드시 퍼팅 그린에서 별도의 시간을 할애해야 합니다. 특히 일 미터 내의 짧은 퍼팅은 반드시 넣는다는 절대적인 자신감을 키우고 십 미터 이상의 롱퍼팅은 홀컵에 넣는 것이 아니라 다음 퍼팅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일 미터 원 안에 붙이는 연습에 집중해야 합니다. 마무리. 결론적으로 싱글 골퍼가 되는 길은 어떻게 연습하고 누구에게 배우며 어떻게 코스를 공략하고 어떻게 퍼팅하느냐에 대한 총체적인 변화를 요구합니다. 여기에 자유자재로 웨지를 다룰 수 있는 능력까지 더해진다면 싱글의 문은 더욱 활짝 열릴 것입니다. 골프 연습에는 여러 길이 있지만 칠십 대 타수라는 명확한 목표가 있다면 조금 멀고 저렴한 곳이라도 꾸준히 필드에 나가 실전 경험을 쌓아야 합니다. 올바른 방향으로 설정된 연습과 풍부한 필드 경험이 만났을 때 여러분이 그토록 꿈꾸던 싱글 골퍼라는 이름은 아주 가까운 현실이 될 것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Goodsound였습니다.